여러분 안녕하세요. 토익 200회 응시 강사 김대균입니다. 요즘 토익 시험 보시느라 어렵죠? 요즘 토익은 서서히 어려워지고 있고 listening에도 새로운 성우가 한 명, 두 명 이렇게 추가되고 있어요. Reading은 단문 독해도 좀 까다로워졌고 double passage 여전히 더 어려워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은 비법만 가지고는 좋은 성적이 나오질 않아요. 그래서 비법과 기본을 함께 정리하는 좋은 강의 또 좋은 책을 준비해서 많이 연습해 나가는 그런 것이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서 파트 2에서 의문사 의문문에 대해서 뭐 첫 단어를 잘 듣자 뭐 이런 것도 기본이지만 보기 ABC에 대해서 의문문이 들리면 뭐 어떤 의문문이든 간에 ABC 중에 의문문이 들리면 답이 잘 된다 이런 비법도 있습니다. 그런데 보기 중에 두 개가 의문문이면 어떻게 할래요? 세 개가 의문문이면 그런 문제가 시험에 나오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기본 비법도 정리하지만 실력도 함께 키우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. Reading의 경우도 his나 뭐 either A or B 같은 그런 뭐 대명사 격문제, 어떤 상관관계 문제 이런 것들 잘 푼다고 고득점이 나오는 것은 아니에요. 그건 기본이고 관계 대명사라든지 아니면은 어휘 문제 고난이도 이런 것들을 또 잘 풀어나가는 것이 중요하겠는데요. 그런 문법도 잘 정리해서 체계적으로 강의하고 또 기존의 비법도 좀 더 업그레이드된 예외까지 정리하는 것, 이것이 상당히 중요한 기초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기본 강의지만 격이 있는 기본 강의로 여러분과 함께 이번에 만나 뵙게 됐습니다. 그래서 KING'S 토익 BASIC과 함께 또 여러분이 토익과 인생에서 성공하길 빌겠습니다.